안녕하세요. 호노카 꿈나무 호꿈입니다. 피치연 주간래더 3주차고요. 상대는 CZ CHZ815? 뭐 할까 좀 클래식하게 할까요? 호노카 우츠 히미카로? 고민 phase. 뭐 할까? 일단 이거 현재 점수. 저는 지금 1468점이고요. 상대는 1500점. 새로 들어오셨네. 첫판이시네. 데뷔전. 그냥 클래식하게 해볼게요. 풍락길. 아, 뭐야. 아니, 내가 전적을 검색해봤을 때 이분 이런 거 안 하시는 줄 알았는데 이걸 하시네? 아, 일단은 히미 우츠는 절대 리턴 못 받고, 호노 히미면 크제가 대응당하기 때문에 시스이 밴이 좋을 것 같고, 호노 우츠여도 그냥 시스이 밴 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? 시스이 밴? 아, 시스이 밴 할게요. 상대는 1tier 조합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그런 조합을 들고 왔네요. 저는 히미 호노고요. 이거 안 되겠다. 날먹 간다. 풀버도 넣을까? 이거 좀 오바겠지? 이장패 한 자리, 레드 불릿. 이매진을 버밀리온 필드? 이렇게 해도 되는. 이거 그냥 크리슨제로 날먹 가야겠다. 초반에 그냥 레파 매그넘 다 던져서 한 4딜 5딜 넣어두고, 후반에 이제 크제, 백드, 돌격, 라이프 리설 이런 식으로. 날먹밖에 없다 답이. 버밀리온 필드가 낫나? 스칼렛이 낫나? 아, 연거리 갈 거 대비해서 버밀이 낫지 않을까? 이렇게 할게요. 아, 멀리건 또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선턴이고 백드만 넣어놓을까? 백드만 넣어놓고 매그넘 레파를 잘 잡아야 되는데 넣어놓을게요. 아, 나쁘지 않아.
桜降る世に決闘を。
나쁜데 나쁘지 않아. 백스텝 어떡하지? 아, 네, 덮어. 안 쓴다. 고민. 고민 phase. Backstep 어떡하지? Backstep 덮는 건 맞는 것 같은데. 슈 써서 더스트 만들어갖고 괜히 우산 뒷대응 당하는 것보다 backstep을 덮고 전진하거나 품는 건데, 품으면 다음 턴 1집에 4장?
전진으로 하겠습니다. 이거 후퇴하면 어쩔 수 없고. 아, 이거 다음 턴 들어오. 제발 매그넘 레파 나와줘. 후퇴를 안 하네. 일단 후퇴 안 했고. 이런 팔거리 가서 공격할 수 있는데. 매그넘 레파! 오, 쉣. 딱 나왔어요. 딱 나왔는데 뭐부터 쳐야 되나? 아니 근데 뭐야? 왜 이렇게 그게 있나 보네. 우산으로 뒷대응하는 게 있나 보네. 매그넘 쓰고요. 레파를 아낄까 이러면? 우산 뒷대응이 있나 본데? 쿠루룽이 있었구나. 정령식 버릴 순 없고. 이거 냉정한 게 레파 버리는 게 냉정하긴 해. 데미지는 레파가 더 센데 그 우산 뒷대응 하는 것 때문에 그냥 레파 버릴게요. 라이프 더스트로 내고요. 순서를 정령식 먼저. 근데 이거 망한 것 같은데 뭔가 레파를 못 쓴 게 너무 슬프다. 어떻게든 데미지 5까지 깎으면 뭐지? 드레인 데빌. 그래. 아, 이거 더스트 많아져갖고 쿠루루 좀 좋은 것 같은데? 데미지 별로 못 줌. 2뎀밖에 못 줬음. 레파 털려서. 아, 쫄았다. 우산 뒷대응에 쫄았다. 다음 턴 그냥 재구성하는 게 나을 듯? 백스텝도 없고. 안돼, 그만 가! 전진 그만해. 와, 2딜밖에 못 줬어. 망했어. 재구성 하겠습니다. 한 턴 쉬겠습니다. <laughs> 차라리 수호령식 들고 있었으면 좋았는데. 대응으로 쓰니까.
어, 리플렉터 있다고? 음, 개화만 시켜둘까? 개화만 시켜두자. 대응하나? 안 돼! 망했죠? 아이, 망했다. 졌어. 그냥 픽부터 그냥. 대응은 진짜 있었고. 리플렉터 쿠루룽, 우산 대응, 떨쳐내기. 근데 완전 좀 올인인데 완전? 근데? 등불 올인인데? 아, 이딜만 어떻게 넣으면 좀 할만한데? 이딜 넣고 개화시키고 하면. 다음 턴 또 재구성해야 되나? 아니면 백스텝 한번 쓰고 갈까? 근데 수호령식 없어서 그냥 이거 수호령식 개화시키려면 재구성해야 된다. 나왔죠? 아, 백스텝 너무 아깝다. 근데 어차피 두 장은 써야 되니까. 또 이걸 이탈하게 만드네. 아, 버밀리온 쓰고 어떻게 하는 것도 됐나? 오거리, 육거리? 보라 하나 받고 개화시키고. 어떻게? 지금 좀 분기점이다. 버밀리온 쓰고 뒤로 가서 한 대 때릴지. 때리자. 슛 버리고 일단. 아, 대응한다고 그래도? 그래도 친다 나는. 그래도 쳐. 3-2. 5딜만 박으면 이긴단 마인드. 됐어. 됐어? 레드블릿은? 아, 괜히 플레어 줄 필요 없긴 한데 레드블릿 어떡하지?
안 써도 될 것 같은데? 끝낼게요. 됐어. 5코스트만 모으면 돼. 5코스트 어떻게 모으지? 준비물, 5코스트, 돌격, 백드, 번날. 요 정도? 백스텝? 아니 근데 쿠루룽이 또 변수네. 다음 턴 일단 재구성 하는 게 맞겠지? 다음 턴 재구성 하시고. 쿠루룽, 리플렉터, 우산 대응, 떨쳐내기, 엑셀 2개? 아, 이것도 꽤 분기점임. 상대가 5플레이어 모아서 등불 엑셀 2개가 빠른가? 내가 5코 모아서 <laughs> 크세 백드 돌격이 빠른가? 상대가 더 빠르거든요? 플레이어 차이가 있어서. 진짜. 재구성을 하면 어떻게 되나. 남은 카드가 백드래프트랑 돌격은 바닥이고 벚꽃 날개구나. 상대가 데미지를 안 때려. 등불만 쓰는 거라서 재구성 한번 할 거고 상대는. 재구성 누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 느낌상. 아, 근데 이거 크게 못 쓰겠는데? 5코스트 모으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. 지금 백드 번날 뽑아서 좋은 게 있나? 에이, 재구성 눌러. 1집에 4장 쏠 수 있나 상대가? 품전전 끌당 엑셀리게 못하는 것 같은데? 1집에 손패 하나로는 품전전 못해갖고 못하는 것 같죠? 그래도 후퇴 미리 할까? 후퇴 한다고 뭐 손해가 딱히 없어 보이거든? 후퇴 미리 박아두잖아 안전하게. 아, 우산 앞대응으로 이 거리 올 수도 있구나. 매턴 재구성해서 크림슨 제로 플레어 볼 수 있나? 5플레어? 그건 좀 오반가? 그리고 이번 턴 좀 지나면 좀 좋은 게 부여 기교가 사라져. 엑셀러 부여 기교 다시 깔아야 돼. 아, 모두를 깔면 부여 기교 있잖아. 재구성해도. 오라 꺼내 쓴다? 모두류 리플렉터 쿠루룽 끌당 우산 뒷대응 1, 2, 3, 4, 5 밖에 못 봤네. 본 게 있나? 아, 3232? 아니, 래피드 파이어가 안 나왔어. 3232는 칠 수 있어. 2딜 박아. 재구성하면 1. 아니, 1딜 모자른데요? 레드불 2딜. 아, 그래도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지금 손패 너무 아까워. 버리기엔. 해야 될 것 같아. 가자. 어쩔 수 없다, 이거. 전력 치고요. 대응 불가. 라이프 회복하고 이것도 고비야. 바꿀지 말지. 바꾸자, 근데. 뭐야? 그게 있었거든? 쿠루룽 빠졌거든? 그러면 대응 더 있나? 우산 대응밖에 없으니까 슛 쓰고요. 아, 슛도 쓰지 말까? 이미 썼어. 이거 오라 받으면 그만이잖아. 물어볼까? <laughs> 너무 구차한데? 물어볼까? 안 써도 되는지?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거든? 그래서 매그넘 치자. 이들 넣어야 되겠어. 그래도 3-2죠? 어? 이거 생각 못했음. 아, 아니, 모두로 까먹었어. 비상. 비상이다, 비상. 어떡하지? 재구성하면 드데인더 발동하고 모듈로 또 하고 버밀리언 필드 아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쩔까? 다음 턴 볼까? 그냥 이대로? 아마 다음 턴에 내가 죽진 않을 거야. 엑셀리게가 안 돼서. 아, 무섭다. 근데 전진하고 0까진 가겠는데? 너 설마 엑셀리게는 아니겠지? 라이프로 맞을까? 오라는 후퇴할 오라가 필요할 것 같아. 차라리 지금 쳐주면 좋아. 품고 쳐 그냥. 차라리 품고 등불 쳐줘. 맛있어 보이지 않나? 지금 치면? 아까 돌격만 쓰고 끝낼걸. 상대가 쳐준다고 내가 이길 수 있나? 그것도 모르겠어.
확실하게 하시네. 아, 차라리 시스이 살릴걸. 유키 밴하고. 아니, 차라리 유키 시스랑 할걸. 쿠루 밴하고. 아, 이거 잘못 생각했다. 이거 구조적으로 못 이긴다, 게임이. 상대는 그냥 3라이프만 보면 끝나갖고 게임이. 끝이요. 꼬리를 어떻게 감? 범일로 2, 3, 4, 5, 6? 다 쓰면 되네. 쓰면 되는 것 같은데? TR 오라가 없나 근데? 이탈, 이탈하고 집중력이랑 백드로 이탈하고 백스텝으로 3거리 가고 슛 덮어서 후퇴해서 4거리 가고 되는 것 같죠? 레드블릿으로 리플렉터 까고 레파로 3-2, 크제로 2. 아예 안 돼도 어쩔 수 없어. 지금 가야 돼. 3-2. 아유, 진짜 힘들었다. 근데 이거 상대가 실수했어. 원래 플레이어 안 주고 그냥 엑셀러 리게이너까지 다 찾은 다음에 천천히 하면 내가 어떻게 방법이 없었는데 다행입니다. 원래 구조적으로 못 이기는 덱이었는데 레드불이 아낀 게 잘했다. 아유, 날먹 성공했다. 크림슨 제로로. 안돼, 이것도 상대가 실수한 거라서 상대가 그냥 엑셀 리게이너 모아서 천천히 갔으면 이겼다. 그냥 끌당으로 계속 연거리 클린치만 계속해도 나는 졌다. 아, 이거 근데 멘탈 나가서 절규하는 장면밖에 안 나갈 것 같은데. 녹화가 절규하는 거밖에 없을 텐데. 오늘의 교훈, 죽일 수 있는 게 아니면 플레어를 쉽게 주지 말자.